목사님, 저희 오늘 이렇게 북악 콘서트를 맞이해서 북콘서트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우리 북악이란 이 말이 되게 낯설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처음 들으신 분들은요.
네, 그렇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어, 함께 교회에서 나아가야 하는 방향인지 그거를 좀 짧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길면 안 되죠? 네, 짧게.
네, 짧게.
네. 어, 저희 그 공동체의 이름이 북악하늘이라고 하는 공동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악이 어, 영어로 쓰여진 건데요. 북자가 책북자를 씁니다. 그래서 북이고요. 악은 이제 한자로 해서 즐거울 악자도 되고 음악할 때 악자도 됩니다. 그래서 어, 북악할 때 그 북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인 그 책, 그리고 저희가 도서관이기도 하니까 이런 책들로 가득 차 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걸 상징하고 있고요. 또 악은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음악이 있는 공동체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있는 지역이 북악 스카이웨이예요. 딱. 그리고 여기 길 자체가 북악산로예요.
음.
그래서 지명 이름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교회적 공동체의 정체성을 같이 담다 보니까 아, 북악이란 이름을 하면 이 지역 이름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동체성도 잘 드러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책과 음악과 말씀과 그리고 더불어서 이것들을 이 지역에 계신 분들과 공유하면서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자. 그런 의도를 가지고 저희가 이, 어, 북악하늘 공동체라는 걸 시작을 했고요.
음.
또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카페기도 하고 도서관이기도 하고 또 주일에는 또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교회로서 아름답게 하나님께 예배도 드릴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잘 얘기한 거죠?
네, 너무 말씀 잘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 오늘 또 특별히 크리스마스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쵸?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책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책이에요.
네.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네. 크리스마스 캐롤 모르시는 분은 없죠?
다들 아, 아, 모르.
네. 없, 없는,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보여주세요.
책은 이 책이에요. 제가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보신 적 있으시죠? 이 책은 못 봤어도 책의 내용은 아마 아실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책이 있고요. 요새 또 나온 것 중에서 좋은 것을 제가 하나 발견했는데 엄청 두꺼워요. 잡아주시고, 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아, 이 주석이 달린 크리스마스 캐롤이라 그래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었던 크리스마스 캐롤에 대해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 설명해 놓으면서 기록해 놓은 그런 빨간색으로만 만드는 아주 좋은 책인데 옆에 삽화도 들어있고 좋은 책입니다.
어. 음.
보시면 아주 즐거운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이게 만화로 잠깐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제가 너무 어렸을 때여가지고 잘 기억이 좀 안 나요.
많이 했죠. 네. 가물가물하죠.
네.
네.
제가 알기로 찰스 디킨스라는 이 작가가 어, 어린 시절에 굉장히 부유하지 못하고 아버지의 빚으로 인해서 되게 어렵게 살아왔는데 셰익스피어랑 되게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어, 유명해진 작가잖아요. 그래서 이 작가가 과연 어떻게 이렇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캐롤을 어, 만들어지게 됐는지, 그리고 크리스마스 캐롤에 대해서 좀 내용을 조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래요. 어, 찰스 디킨스라는 사람이 십구 세기 초반에 있었던 사람인데요. 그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가 한창 산업혁명으로 막 성장하고 발전해서 어, 소위 말해서 영국이 상당히 잘 나가던 시대, 디킨스는 영국 사람이거든요. 잘 나가던 시대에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렸을 때는 아까 우리 사회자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참 불우한 시절을 겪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빚 때문에 감옥에 가셔야 됐고, 그러니까 어머니로부터 네가 우리 집에 가장이니까 돈 벌어 와라. 그러니까 공부하고 싶고 책 읽고 싶은데 돈 벌러 나가야 됐고, 낮에는 열심히 구두 만드는 데서 일하고 밤에는 열심히 책 읽고 공부하고 자수성가형으로 해서 글 쓰는 재주를 좀 많이 키운 거죠. 그러다가 이 사람이 어, 올리버 트위스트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을 수작 작품을 쓰게 되는데, 그 작품을 통해서 일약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소설가, 문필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유명해진 다음에 이 사람이 조금 더 다음 작품 크리스마스 때를 맞이해서 시리즈를 뭘 좀 만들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가장 첫 번째로 만든 작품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하는 이런 작품이 되겠고요. 이 작품이라든가 그 찰스 디킨스의 여러 작품들을 보면 본인이 어렵고 힘든 시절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작품에 그대로 녹아 들어가 있고, 또 그것들을 모티브로 해서 아, 이런 세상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작품 속에 그대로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하는 것들도 결국은 내가 봤었을 때 사회가 이렇게 부조리한데 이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 절기와 딱 맞물려서 작품으로 표현해낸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어, 줄거리도 간단하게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분들을 위해서, 네, 저도 찾아봤는데, 네.
줄거리, 줄거리도 얘기해야 되나요? 아, 그래요? 크리스마스 캐롤 줄거리 모르시는 분 혹시 계세요? 다 아시죠? 네, 아실 거라 믿어요. 삼십 초 동안 얘기하면 스크루지 들어보셨죠? 이 사람이 아주 인색한 그 뭐 이렇게 구두쇠의 대명사인데 이 사람이 혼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크리스마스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인색한 모습 보이, 보이다가 자기 일하는 서기한테도 그냥 이렇게 냉대하고 너 빨리 가 이렇게 해버리고 집에 갔다가 거기서 유령을 만나게 되죠. 옛날 자기와 동료였던 칠 년 전에 죽었던 말리라는 유령을 만나서 그 유령이 쇠사슬 차고 와가지고 너도 나처럼 될 거야 라고 겁을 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번에 걸쳐 나타나죠. 그래서 데려갑니다. 어디로 처음에 나타나서 과거의 스크루지의 모습을 딱 보여줍니다. 그랬더니 나쁜 짓 하고 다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의 모습으로 또 데려갑니다. 그랬더니 어떤 모습?
서기가 여기서는 나한테 힘들게 했었는데 자기 집에 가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지내고 있는 모습, 그리고 자기 조카 집도 방문했는데 거기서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도 하고 건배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도전을 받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자기 미래 모습을 딱 갔는데 어떤 모습? 쓸쓸한 가운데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가운데 자기는 죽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큰 깨달음을 얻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라고 마음을 고쳐먹고 그 다음에 서기한테도 잘 선물도 보내고 조카한테도 잘 찾아가고 해서 아름답고 잘 살았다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 내용이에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크리스마스 캐롤이 전하려는 메시지가 혹시 어떤 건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요건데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간단하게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보통 크리스마스 캐롤 하면은 이렇게 권선징악적인 의미, 나쁜 짓 하다가 이렇게 유령 만나가지고 이렇게 잘 변화됐다라는 얘기면 초점을 맞춰주기 딱 쉬운데 그게 또 교훈적인 얘기잖아요. 이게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중요하게 깔린 메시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거기만 그치지 않고 조금 더 나갈 필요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거죠. 그 당시 자본주의가 발달하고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빈부격차가 발생하는 데 따라서 노동자, 빈민들의 그 비천한 삶, 아무도 그를 돌보지 않는 삶, 양극화가 치열하게 되어진 그 삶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죠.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과 대한민국의 모습 상당히 흡사한 모습이 그 안에 발견될 수 있다는 한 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진짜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봤을 때는 돈이 많고 떵떵거리고 잘 가지고 있으면 행복할 것 같지만 어, 스크루지가 딱 가서 보니까 진짜 행복한 사람은 나한테 냉대받았지만 하루에 고작 일 실링도 받지 못하는, 한 달 일해야 십오 실링 받는데 일 실링도 반 실링밖에 못 받는 그 서기가 너무 행복하게 지는 모습 보면서 아, 참다운 행복은 돈에 있는 게 아니구나. 진짜 행복이 뭔가를 우리에게 한 가지 더 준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정말 주는 메시지 뭐냐면 우리가 기독교인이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가 어디랑 연결이 되냐면 여러분 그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시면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가 나와요. 연관이 되시죠? 거지 나사로가 있었는데 부잣집에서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데도 부자가 아무 짓도 안 하잖아요. 결국 이제 죽어서 부자는 어떻게 됩니까? 지옥에 가서 고통 가운데 있고 나사로는 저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과 만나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나의 후손이라도 좀 잘 살 수 있도록 전달해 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성경에서는 네가 지금 갈 수는 없고 이 세상에 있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 말을 들어야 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 결론이 맺어집니다. 그 말씀과 연결이 되는 거죠. 여기서 똑같이 어떻습니까? 유령이 나타나서 이야기해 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이거죠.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이 성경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바이고 그것이 우리 가운데서 가장 필요한 것이다. 특별히 그것이 언제? 크리스마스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제가 아까 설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음은 평범하고 낮은 사람들이 온다면 그들에게 찾아가 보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일이고 사명이고 의무다라는 것들을 누가복음 십육 장과 연관되어서 표출되고 있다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찰스 디킨스가 그걸 읽으면서 그 모티프를 가지고 만들었는지 확인은 못 해봤어요, 사실은. 근데 아마 충분히 그 생각을 가지고 쓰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면은 거기까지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의례적으로 그냥 물어보는 거 아니었죠?
네, 아니죠.
<laughs> 감사합니다.
저, 네, 메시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한번 이거를 빌려서 읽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한 번 더 읽어보도록.
네, 요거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좀 주니어판이기 때문에 꼭 책상사 같지만 보시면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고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원하시면 여기 있는 것처럼 주석이 달린 좀 비쌉니다.
네.
이것도 읽어보시면 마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와 관련돼서 이 책도 보시면 아주 크게 도움도 되고 즐거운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임명진 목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